아주 오래전 고려의 작은 마을에 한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기씨. 이때까지만 해도 그녀는 자신의 인생이 어디로 흘러가게 될지 알지 못했습니다. 기야, 이따 물 길어오렴. 네, 어머니. 이 작은 소녀는 어머니의 말을 잘 따르는 행복한 고려의 소녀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마을의 평화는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원나라에 바칠 공녀를 뽑기 위해 군사들이 들이닥친 것입니다. 명령이다. 젊은 처녀들은 모두 앞으로 나오라. 아니옵니다. 아이들은 안 됩니다.
어머니.
선택은 없었습니다. 소녀는 이렇게 가족과 헤어지는 슬픔을 가졌습니다. 울음도 저항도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날 기씨는 부모의 손을 놓아야 했습니다. 기야, 기야. 어머니는 멀어져가는 딸을 보며 실신할 듯 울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저 안 갈래요.
조용히 해라. 소녀들은 배에 실려 고려를 떠났습니다. 누군가는 울었고 누군가는 이미 포기한 눈빛이었습니다. 우린 어디로 가는 걸까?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그곳은 원나라의 궁궐. 너무 크고 너무 차가워 사람의 숨결이 느껴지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이름은 사라지고 번호와 역할만 남았습니다. 기씨는 이제 사람이 아닌 궁녀였습니다.
말대꾸 금지, 울음 금지 명령은 절대다. 사나운 원나라 감독관은 냉정했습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쉴 틈은 없었습니다. 실수는 곧 죄가 되었고 죄에는 반드시 벌이 따랐습니다. 이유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맞아야 할 사람은 언제나 힘없는 궁녀였기 때문입니다.
버릇이 없다. 다 기씨를 회초리로 사정없이 후려쳤습니다.
그날 밤 기씨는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여기서 울면 죽고 참으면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을.
나는 죽지 않을 거야.
매맞던 궁녀 기씨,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이 소녀가 훗날 황제조차 두려워할 여자가 될 줄은. 원나라 궁궐의 하루는 아직 어둠이 걷히기 전 시작됩니다. 기씨의 하루도 언제나 이 새벽과 함께 열렸습니다.
멍하니 서있지 마라. 움직여.
네.
물 깃기, 바닥 닦기, 불 지피기, 끝도 없는 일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여긴 사람이 사는 곳이 아니라 버텨야 하는 곳이었습니다. 허리 펴지 마. 보이면 맞아. 고마워. 낯선 얼굴은 늘 표적이 됩니다. 특히 말 없고 참는 아이는 더더욱.
저 아이 고려에서 왔다지.
맞아. 말도 잘 안 해. 재수 없어.
깨진 도자기 하나. 하지만 그 책임은 힘없는 궁녀의 몫이었습니다.
저 아이가 떨어뜨렸어요.
네가 그랬느냐?
아닙니다. 저는
입 다물어.
변명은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진실보다 중요한 건 본보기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궁의 질서를 어지럽힌 죄다.
소리 내지 마. 참아.
울면 약해지고 약해지면 또 맞습니다. 그래서 기씨는 소리를 삼켰습니다. 다른 궁녀가 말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그날 밤 기씨는 처음으로 이곳의 법칙을 듣게 됩니다.
여긴 착하면 죽는 곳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해요?
눈에 띄어야 살아.
그 말은 기씨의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의 눈빛은 달라졌습니다. 고개를 숙이면 바닥만 보입니다. 기씨는 처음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여기서 나가겠어. 반드시.
아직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 궁녀를 누군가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궁궐에는 바람보다 빠른 것이 있습니다. 바로 소문입니다. 매 맞던 고려 출신 궁녀 하나가 조용히 입에 오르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아이 어제도 맞고도 울지 않았다며?
무서운 아이야. 눈이 달라. 실수 하나면 목숨이 날아가는 궁녀들에게는 가장 두려운 날이었습니다.
오늘 연회다. 조금이라도 틀리면 가만두지 않겠다.
또 시험이 시작되는구나.
그때 아주 작은 실수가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이 궁에서는 작은 실수조차 운명을 바꿉니다.
야, 조심 안 해?
죄송합니다.
원나라 황제가 연회에 앉아 시녀를 향해 고개를 돌리고 강렬한 눈빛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술잔이 흔들린 그 순간 황제 타환의 시선이 처음으로 한 궁녀에게 멈췄습니다. 모두 숨막힐 정도로 무서운 침묵이 감쌌습니다.
저 아이는 누구지?
기씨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황제의 관심은 축복이 아니라 재앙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보지 마. 지나가길.
그러나 시선은 거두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이름이 처음으로 궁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대 앞으로 나오라.
네.
수많은 궁녀 중 하나였던 소녀. 지금 이 순간 황제 앞에 홀로 서 있습니다.
고개를 들어라.
기씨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바로 역사가 바뀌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친 순간 황제는 깨달았습니다. 이 아이가 평범하지 않다는 것을.
이름이 무엇이냐?
그 짧은 한마디로 기씨의 운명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적도 생겨났습니다.
끝났어. 저애.
그 짧은 한마디로 기씨의 운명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적도 생겨났습니다. 황제의 눈에 들어온 순간 매맞던 궁녀의 인생은 되돌릴 수 없는 길로 들어섰습니다.
황제의 시선이 머문 뒤 궁궐의 공기는 달라졌습니다. 아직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기씨의 운명이 이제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것을.
저, 애, 이제 끝이야. 아니면 시작일 수도.
그날 밤 기씨는 잠들지 못했습니다. 황제의 한마디가 계속 귀에 맴돌았습니다.
눈에 띄면 죽는다 했어. 그런데 이미 늦은 걸까?
새벽이 오기 전 누군가 그녀를 불러 세웠습니다. 기씨, 오늘 밤 조심해.
무슨 말씀이세요?
황제의 관심을 받은 궁녀는 살거나 사라져. 그리고 그 경고는 곧 현실이 됩니다. 궁녀 기씨, 지금 당장 폐하를 알현하라. 네, 도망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도망치면 다음 날 시체로 발견될 뿐. 기씨는 걸었습니다. 살기 위해.
여기서 물러나면 난 다시 매 맞는 궁녀야.
화려한 방구로나 숨막히는 침묵이 숨이 멎을 것 같았습니다. 기씨는 황제와 단둘이 마주했습니다.
두렵겠지.
예, 폐하.
그런데도 도망치지 않았구나.
황제는 그녀를 시험하고 있었습니다. 울며 매달리는지 아니면 침착한지.
궁이 싫으냐?
살기 어렵습니다.
그 한마디는 거짓도 아첨도 아니었습니다. 처음으로 기씨는 자신의 방식으로 말했다. 하지만 살고 싶습니다.
하지만 살고 싶습니다. 난 선택했어.
그 밤 선택은 끝났고 황제의 마음엔 한 명의 궁녀가 남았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의 무기.
선택의 밤 이후 기씨의 자리는 분명히 달라졌습니다.
저 아이 이제 내전 쪽이야. 황제가 직접 부른 거래.
황제가 직접 부른 거래.
황제의 부름은 점점 잦아졌습니다. 그것은 총애였고 동시에 족쇄였습니다.
오늘은 네가 차를 따르거라.
명 받들겠습니다, 폐하.
황제의 시선이 머무는 곳엔 반드시 불이 붙습니다. 질투는 가장 빠른 칼이었고 기씨를 향해 날아들고 있었습니다.
천한 궁녀가 선을 넘었군.
그날 밤 기씨는 또 하나의 진실을 듣습니다.
폐하의 사랑을 받는 건 칼날 위에 서는 거야. 그럼 내려와야 하나요? 아니, 더 깊이 들어가.
그 말은 기씨의 마음을 찔렀습니다. 도망치지 못한다면 붙잡아야 했습니다.
사랑을 무기로, 이 마음을 내가 쥐어야 해.
기씨는 달라졌습니다. 다가가지 않았고 기다리게 했습니다.
오늘은 그냥 가는 것이냐?
폐하께서 부르시면 그때 오겠습니다. 황제는 혼자 앉아 비단 소매를 잡고 있었고 그 뒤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으며 갈등하는 표정을 지었다. 사랑은 밀어낼수록 더 깊어집니다. 황제는 처음으로 기씨를 잃을까 두려워했습니다.
저 아이는 다른 후궁들과 다르다.
그날 기씨는 처음으로 선물을 받았습니다. 총애의 증표이자 표적이 되는 표시, 폐하의 하사품이다.
이제 돌아갈 길은 없어.
하나의 빛이 생기면 그만큼의 그림자가 생깁니다. 기씨는 모든 시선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직 몰랐습니다. 사랑을 무기로 쥔 순간 더 잔혹한 전쟁이 시작된다는 것을. 다음화 피로 오르는 계단.
원나라 궁궐의 아침은 아름답지만 숨이 막힙니다. 이곳은 사람을 품는 곳이 아니라 짓누르는 제국의 심장입니다. 기씨의 위치가 올라가자 주변의 시선도 달라졌습니다. 존경이 아닌 경계와 증오였습니다.
저 정도면 곧 죽거나 더 올라가겠지.
궁에서는 언제나 누군가 대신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날 기씨 곁에 있던 궁녀 하나가 끌려갔습니다.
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기씨님.
기씨는 소리내지 않았습니다. 지금 울면 다음은 자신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미안해. 하지만 멈출 수 없어.
며칠 뒤 또 하나의 함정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기씨의 이름이 불렸습니다. 이 물건을 훼손한 자는 궁녀 기씨입니다. 아닙니다. 이 순간 황제의 한마디면 모든 것이 끝납니다. 살거나 버려지거나.
증거는?
결국 또 다른 궁녀가 대신 끌려갔습니다. 기씨는 살아남았지만 계단은 피로 젖었습니다. 그날 이후 기씨의 눈엔 망설임이 사라졌습니다. 이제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올라가려면 누군가는 떨어져야 한다는 걸. 원나라 궁궐의 밤은 조용하지만 잔혹합니다. 비명은 벽에 삼켜지고 권력만 남습니다. 피를 밟고 올라선 계단. 기씨는 이제 되돌아갈 수 없습니다.
황후들의 전쟁이 시작된다.
그날 밤 궁궐은 비로 씻기고 있었다. 하지만 피 냄새는 결코 씻기지 않았다. 소리치던 궁녀는 사라졌고 남은 것은 침묵과 두려움뿐이었다. 기씨는 보았다. 이 궁궐에서 약한 자의 끝이 무엇인지.
다음은 내가 될 수도 있어.
말 한마디 잘못하면 저렇게 되는 거야. 살고 싶으면 눈도 입도 닫아야 해.
공포는 규칙이 되었고 침묵은 살아남는 법이 되었다. 그러나 기씨는 달랐다. 숨기만 하며 살 생각은 없었다.
도망치지 않아. 이 궁궐에서 내가 살아남는 방법은 하나뿐이야.
궁궐의 어둠 속에서는 이미 다음 희생자를 고르고 있었다. 그날 밤 기씨는 두려움을 삼켰다. 그리고 마음속에 단 하나를 새겼다.
이 궁궐의 주인이 내가 될 거야.
황제의 눈에 들다.
폭우가 그친 다음 날 아침 궁궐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고요했다. 그러나 운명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다. 황제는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 누가 사라졌고 누가 살아남았는지를. 그날 기씨는 불려갔다. 선택받은 것인지 제거당할 것인지는 아무도 몰랐다. 황제는 위 높은 플랫폼에 앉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기녀는 아래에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였지만 자세는 흐트러지지 않았습니다. 위에는 권력이 있었고 아래에는 야망이 있었다. 고개를 들어라. 두려움으로 눈을 피하는 여인은 많았다. 그러나 기씨는 달랐다.
다른 궁녀들과 눈이 다르구나.
황제는 그녀의 반응을 관찰하며 가볍게 몸짓한다.
이 궁궐이 두렵지 않느냐?
두렵습니다. 하지만 두려움보다 살아야 할 이유가 더 큽니다. 그 순간 황제의 입가에 미세한 미소가 스쳤다.
남아라, 내 곁에서.
그것은 은총이자 족쇄였. 기씨는 알았다. 오늘부터 이 궁궐은 더 이상 같은 곳이 아니라는 것을. 매질 맞던 궁녀는 이제 황제의 시선 안에 들어왔다. 그러나 이것은 끝이 아니었다.
살아남는 것만으로는 부족해. 올라가야 해.
질투와 음모의 시작.
황제의 시선이 머문 순간 궁궐의 적도 함께 태어났다. 궁녀들은 기씨의 선택받음에 모두 수군거리고 질투심으로 헐뜯었습니다. 그 여인 너무 빨리 올라왔어. 황제의 눈길을 훔쳤지. 가만둘 수는 없어. 질투는 미소로 가려졌고 음모는 속삭임으로 시작되었다. 기씨는 느꼈습니다. 이제부터는 살아남는 것만으로 부족하다는 걸. 기씨가 손을 뻗는 순간 표정이 의심의 눈초리로 변했다.
이 냄새 이상해.
본능이 그녀를 멈춰 세웠다. 그날 밤 또 한 명의 이름 없는 궁녀가 침묵 속으로 사라졌다.
독이야.
그녀의 얼굴은 창백하지만 그녀의 눈은 억제된 분노로 불타고 있다.
촛불은 그녀의 눈동자와 같이 타오르고 있었다. 공포는 그녀를 무너뜨리지 않았다. 대신 단단하게 만들었다.
이제 확실해졌어. 나를 죽이려는 자가 있다는 걸.
그날부터 그녀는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니었다.
다음은 내가 선택할 차례야.
황제의 시선은 축복이었고 동시에 선고였다. 궁궐의 전쟁은 이제 시작이다. 피로 쓴 선택. 밤은 끝났지만 피의 선택은 아직 남아있었다. 이름 없는 궁녀의 죽음은 누구의 죄도 아니었다. 이 궁궐에서는 늘 그래왔으니까. 그러나 기씨는 알았다. 침묵은 더 많은 죽음을 부른다는 것을.
가만히 있으면 다음은 또 누군가가 죽어.
이 궁궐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한 번쯤 손을 더럽혀야 했다. 나는 더 이상 당하지 않아. 그림자는 그들 위에 드리워져 비밀과 음모를 암시한다. 기씨는 칼을 들지 않았다. 대신 궁궐의 방식으로 움직였다. 증거가 제시되자 한 조정 관리가 충격에 빠져 무릎을 꿇습니다. 다른 관리들은 혼란 속에 웅성거립니다. 홀은 불안정하게 느껴집니다. 아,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날 사냥하던 자가 사냥감이 되었다. 그의 표정은 읽을 수 없다. 빛은 차갑게 내려다보는 그의 눈에만 비춘다.
진실은 하나뿐이다.
황제는 선택했고 그 선택은 피로 봉인되었다. 궁궐 복도를 통해 망신당한 관료를 끌고 가는 경비병들의 와이드샷. 그의 비명소리가 희미하게 울려 퍼지며 문이 뒤에서 닫힙니다. 그 비명은 기씨에게 경고였다. 그리고 증명이었다. 기씨 부인이 궁녀들 틈에 조용히 서 있는 중간샷. 다른 사람들은 조심스럽게 그녀를 쳐다보며 두려움과 존경심이 눈에 섞여 있다. 그날 이후 아무도 기씨를 하찮게 보지 않았다. 매질 맞던 궁녀는 처음으로 궁궐을 이겼다.
이건 시작일 뿐이야. 끝까지 올라간다.
황후를 노리는 자들.
운명을 바꾼 선택 이후 그녀의 이름은 더 이상 어둠 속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책봉을 앞둔 궁궐은 밤새 숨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거친 일에 익숙하던 손이 처음으로 비단을 입습니다. 두려움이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도망치지 않기로 했습니다.
저 아이가 그 계집종이라며 이제는 이름을 부를 수도 없겠네.
문 하나를 사이에 두고 삶과 신분이 갈라집니다. 한 걸음 또 한 걸음 과거로 돌아갈 길은 없었습니다. 그녀를 바라보는 눈빛은 환영도 연민도 아니었습니다. 침묵은 길었고 그 무게는 더욱 무거웠습니다.
왕명을 받드시오.
그녀가 무릎을 꿇고 엄숙하게 왕명을 받들었습니다.
이후로는 기씨는 원궁의 사람이 되노라.
처음으로 그녀의 이름이 존중받아 불렸습니다. 고개를 숙였지만 마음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책봉은 끝났지만은 시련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화려한 자리는 외로움을 숨겨주지 않습니다. 계집종이었던 과거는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것은 약점이 아닌 그녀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책봉은 끝이 아니라 싸움의 시작이다. 책봉이 끝난 밤, 궁은 조용했지만 시선은 날카로웠습니다. 환대보다 먼저 다가온 것은 경계의 눈빛이었습니다. 법정 관리들이 조심스럽게 모여 매달린 등불 아래에서 속삭이는 중간샷.
계집종 출신이라지? 저런 자가 오래 갈까?
나레이션 말은 낮았지만 의심은 날카로웠습니다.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궁에서는 고개를 든 순간부터 표적이 된다는 것을. 자리를 착각하지 마라. 직접적인 적의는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맞서지 않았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궁의 규칙은 법보다 더 무서웠습니다. 실수처럼 보이는 일들, 그러나 우연은 아니었습니다. 여러 궁녀들이 홀에서 기씨 부인을 향해 손가락질합니다.
기씨가 한 짓입니다.
견제는 언제나 여럿이 함께 옵니다.
증거가 있습니까?
분노 대신 이성을 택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는 눈이 있었습니다. 처벌도 용서도 아닌 애매한 침묵, 그것이 더 무서웠습니다. 이 궁에서는 강해지는 것보다 먼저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더 이상 창고만 해서는 아무것도 지킬 수 없다는 것을. 견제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그녀도 움직일 차례였습니다. 궁에서는 가만히 있는 자가 가장 먼저 쓰러진다.
견제는 끝나지 않았고 궁은 조용히 다음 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황실 물건이 사라졌대. 기씨 이름이 나왔어. 소문은 증거보다 빠르게 사람을 죄인으로 만듭니다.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흔들릴수록 상대의 덫은 깊어지기 때문입니다. 황실에 받쳐질 비단이 흔적 없이 사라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곳에 온 자가 바로 기씨다.
문은 닫혔고 덫은 완성된 듯 보였습니다.
비단에는 반드시 손의 흔적이 남습니다.
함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거짓은 가장 먼저 말하는 이를 배신합니다. 모든 것을 다시 조사하라. 숨겨진 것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함정은 결국 만든 이를 향합니다. 그녀는 이겼지만 웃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녀는 보호 대상이 아닌 경계 대상이 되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그녀는 처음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궁에서는 칼보다 말이, 말보다 정보가 빠릅니다.
모든 권력에는 숨기고 싶은 약점이 있습니다.
이것도 조사해보시지요.
판은 조금씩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황제는 보았습니다. 살아남는 자와 지배하는 자의 차이를.
선을 넘지 마라. 전 선 안에서만 움직이고 있습니다.
반격은 소리 없이 해야 했습니다. 더 이상 당하기만 하는 자는 아니었습니다. 함정을 넘은 자만이 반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녀의 싸움은 시작되었습니다. 궁에서는 참는 자가 아니라 준비된 자가 살아남는다. 반격은 혼자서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궁에서는 반드시 손을 잡아야 합니다. 함정이 드러난 이후 궁의 균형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적이 생기면 고립된 자도 생깁니다. 그녀는 누구를 적으로 누구를 동맹으로 할지 보고 있었습니다. 동맹은 말이 아니라 눈빛에서 시작됩니다. 둘은 가장 눈에 띄지 않는 곳을 택했습니다.
나와 손을 잡으면 안전할 거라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하지만 혼자보다는 낫습니다.
궁의 동맹은 신뢰보다 이해관계로 맺어집니다.
우릴 모두 불편해하는 자가 있군요.
말 대신 약속이 오갔습니다. 그러나 궁에서는 어떤 동맹도 혼자 남지 않습니다. 동맹의 냄새는 가장 먼저 하인들이 맡습니다. 진짜 동맹은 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 큰 약속보다 작은 행동이 먼저였습니다. 정보는 언제나 값을 요구합니다. 새로운 연결은 황제의 귀에도 닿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믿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용할 뿐이었습니다. 동맹은 곧 경계의 대상이 됩니다. 혼자는 약합니다. 그러나 손을 잡는 순간부터 싸움은 달라집니다. 궁의 동맹은 믿음이 아니라 필요로 완성된다.
피로 쌓은 계단의 끝에 마침내 황금빛이 내려옵니다. 오늘 궁 전체가 한 사람을 위해 움직입니다. 이 옷은 은혜이자 족쇄입니다. 기씨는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이 얼굴은 살아남은 자의 얼굴입니다. 매질 맞던 계집종, 끌려가던 밤, 부서진 이름, 이제 그 누구도 그녀를 끌어내릴 수 없습니다. 궁의 심장이 오늘 크게 뛰기 시작합니다. 권력은 얼굴보다 그림자가 먼저입니다. 모든 시선이 한 사람에게 꽂힙니다. 축복 속에도 독은 섞여 있습니다. 무릎은 꿇었지만 마음은 꿇지 않았습니다.
기씨를 책봉한다.
한마디가 운명을 갈라놓습니다. 종이 한 장. 그러나 목숨의 무게, 적들도 예를 갖춥니다. 두려움 때문에 승리는 소리 없이 완성됩니다. 그러나 새로운 적은 항상 구경꾼 속에 있습니다. 황금빛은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밤이 되면 진짜 싸움이 시작됩니다. 이제 누구도 그녀를 지켜주지 않습니다. 선택은 늘 혼자의 몫입니다.
여기까지.
내가 왔구나.
하지만 끝이 아니라 시작임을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왕좌는 가장 높은 자리이자 가장 외로운 자리입니다. 바람은 언제나 방향을 바꿉니다. 학대받던 계집종은 이제 제국의 심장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미소는 결코 안심이 아닙니다. 권력은 사랑하지 않습니다. 시험할 뿐입니다. 책봉은 보상일까? 아니면